안녕하세요. 심도령 장군입니다. 어, 너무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조금 바쁜 일도 좀 있었고요. 어, 해서 이게 좀 늦게 올리게 됐는데, 어제 어떤 분이 이제 물에 관한 꿈을 올려달라고 하셔서 물에 관한 꿈 해몽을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물이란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물이 없으면 안 되는 존재죠. 근데 꿈에서 과연 물을 보면 어떻게 될까? 근데 이 물이 저희가 살아감에 있어서 물이 크게 불어나 버리면은 막대한 손해, 손해를 입히기도 하는데 꿈에서는 과연 그럴까? 예, 심도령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물바다가 된 들판에 서 있는 꿈. 예, 내가 어느 들판에 가 있었는데 그 사방팔방이 다 물바다가 돼 있어요. 막 물이 첨벙첨벙 거릴 정도로 물바다가 돼 있어. 근데 그 허허벌판에 내가 서 있어. 그 꿈은 뭐냐? 내가 여태까지 계획하고 있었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꿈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재수꿈, 길몽입니다. 또한, 또한 내가 집안에서, 집안에 있는 우물에서 막 물을 계속 길어 올려. 계속 길어 올리는데 이 물이 계속 나와요. 마르지 않고, 어, 마르지 않고 막 두레박에서 물을 계속 퍼내는데도 계속 물이 마르지 않고 계속 넘쳐 흐르려 그래. 그러면은 집안에 뜻하지 않는 재물이 들어온다거나 횡재수가 생기거나, 예, 집안에 좋은 일이 생길 징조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그 반면에 계속 집안에 있는 우물을 계속 두레박으로 계속 물을 퍼냈는데 물을 뜰라고 했는데 물이 나오지가 않아. 물이 완전 메말랐어. 그 부분은 예, 집안의 흉몽, 한마디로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안 좋은 징조가 생기거나 아니면 집안에 근심이 생기거나 집안에 아프신 분이 생기실 수도 있다라는 꿈입니다. 음. 또한 홍수가 났어요. 제방이 무너지고 물, 물이 싹 휩쓸고 갔어. 온 동네를 다 휩쓸고 갔어. 근데 나는 멀쩡해. 어, 주변의 사람들 다 멀쩡하고 나만 멀쩡해. 그 부분은 무엇이냐? 여태까지 나를 괴롭히고 있던 근심, 스트레스, 이런 안 좋은 액운들 깨끗하게 씻겨져 나가는 꿈이다. 한마디로 액운이 나가고 새로운 운이 들어올 징조다라는 꿈입니다. 근데 반대로 제방이 무너졌는데, 제방이 무너지고 물이 찰랑찰랑, 어, 물이 홍수는 났는데, 홍수는 났는데 내 앞에서 멈추거나, 내 앞에서 멈추거나 아니면 그 홍수에 내가 같이 휩쓸려 간다라면은 음, 안 좋은 꿈이에요. 예, 반대로 내가 휩쓸려 간다라면은 내가 어, 신변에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근심거리가 생기거나 구설에 휘말리거나 시비수에 휘말릴 수 있다. 이런 꿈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내가 우물가에 가서 물을 길러서 계속 마셔. 물을 마시는데 갈증이 촥 해소가 돼. 갈증이 아, 너무 시원하게 마셨어요. 그리고 막 머리부터 막 물 끼얹고 막 그랬어. 속 시원하게 풀릴 일이 있을 것이다. 내가 지금 추진하는 일이 아니면 내가 앞으로 계획하고 있던 일이 속 시원하게 풀릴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내가 너무 목이 말라서 우물가에 찾았는데 이 물을 떠먹으려고 보니 물이 없어. 물이 메말랐어. 아니면 물을 떴는데 꾸정물이야. 이 꿈은요, 내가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일이 난간에 부딪히거나 적자를 면치 못하거나 아니면은 방해꾼이 생기거나 그러한 꿈입니다. 네, 흉몽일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여러분들, 어, 오늘은 물에 관한 꿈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물에 관한 꿈도 거진 길몽이 가까운 게 많아요. 예, 길몽이 많습니다. 하지만 흉몽도 따르는 법이지요. 제가 예전에 앞전에 영상에서 꿈의 몽은 종이 한 장 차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신도령이 꿈, 물에 관한 꿈을, 어, 물에 관한 어, 꿈의 몽을 소재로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어, 또 신도령이 또 아프리카 티비에서 예, 신점방송, 그 다음에 실시간 꿈의 몽, 예, 이 풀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똑같습니다. 청담동 신도령 검색하시면은 아프리카 티비에서 매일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들. 음, 신도령하고 직접적인 소통을 하고 싶으시면은 아프리카 티비로 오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예, 오늘은, 오늘은 이제 물에 관한 꿈에 대해서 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